가스 누출 시 경고음 출력과 가스밸브 잠그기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보 모터를 작동시키기 위해서 서보 모터 라이브러리를 추가를 해주고, 그리고 사용되는 핀의 목적에 맞게 정의를 해줍니다. 자, 서보 모터를 작동시키기 위해서 서보 모터 myservo라는 객체를 선언을 해주고, setup에서는 각 핀에 대해서 입력용인지 출력용인지를 설정해 줍니다. 자, 그리고 서보 모터를 이제 작동시키기 위해서 핀을 설정해 주고, 그리고 가스 배관과 일직선상에 서보 모터의 지지대가 위치할 수 있도록 자, 먼저 15 정도의 각도를 초기 값으로 줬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서보 모터의 이런 수치 확인이죠. 서보 모터가 아니고 가스 센서입니다. 가스 센서의 수치를 확인하기 위해서 serial 통신을 동기화시켜 줍니다. 자, 그러면 루프 함수에서는 먼저 가스 센서에서 데이터를 읽어와야 되겠죠. 가스 센서에서 analog read 함수를 사용해서 데이터를 읽어서 그리고 value라는 변수에 저장을 시킵니다. 그러면 가스가 누출되는 상황인 250인 이상일 경우에는 자, 경고음을 5회 출력하는 거죠. 자, 2093과 1567음을 0.25초 동안 출력시킵니다. 이것을 5회 정도 출력을 시키고, 그리고 출력시킨 후에는 가스 배관을 잠궈야 되기 때문에 90도 각도로 서보 모터가 회전을 하게 됩니다. 회전을 하고 그 다음에 0.2초 정도 대기를 한 후에 자, 서보 모터가 더 이상 작동되지 않도록 서보 모터를 detach 함수를 사용해서 정지를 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가스 농도를 확인하기 위해서 serial 모니터를 통해서 가스 농도의 수치를 출력시켜주고 1초간 회로를 대기시켜주면 소프트웨어는 구현되게 되겠습니다.